Hello. Ang init, no? Ang init ngayon.
Uy, candy. Thank you po. Say thank you.
Putok-putok. Kain mo na, kain mo na.
Ito lang.
Oo. Di ba yung putok-putok? Alam mo na, di ba? Yung pumutok?
Oo, yung candy maliliit.
Oo, oo. <laughs> Alam mo, di ba yung si Aita? Yung kulot ng buhok nila?
Ah, oo, yung mga Aita dito.
Oo, oo. Ano sa tingin mo?
Mabait.
Ah, mabait sila?
Marami yung mga ano dun, Kapampangan, yung mga Aita.
Oo, marunong sila Pampangan.
Pupunta ka doon?
Oo, kahapon.
Ah, galing
Ang cute talaga sila. Marami tumulong, di ba?
Marami.
Sana ako din.
Aray ko.
No, tutulong ako doon.
<laughs> Ah, tutulong.
Oh, thank you. 안녕하세요. 진고 인사드립니다. 여전히 오늘도 저는 앙헬레스에 있습니다. 이곳에만 있다가 출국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있는 동안 최대한 돌아다니고 싶고 영상도 좀 찍어 올리고 그러고 싶네요. 오늘은 소매치기 한 핸드폰의 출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네, 여기 위험한 곳. <laughs> 여기는 90% 이상이 필리핀 사람들이 와가지고 필리핀 사람들 호객행위를 하죠. 우리 아저씨 갔나 보네, 산에. 예, 한국 관광객분들이 제일 많이 소매치기 당하는 게 휴대폰일 거예요. 물론 그 중에는 지갑형 핸드폰인 분들 현금과 더불어 명함이나 중요한 거 같이 잊어버리고 그러잖아요. 제가 예전 여기 살 때 제가 이 워킹 스트리트 때는 잘 안 있었어요. 이게 막 현지어 배우고 막 이러면서, 필즈 이쪽이 아니고 이제 현지 로컬 생활을 했었어요. 죄다 필리핀 친구들이고, 제가 이제 워킹 주변 어디 이렇게 딱 몇 군데 가는 데가 있어요. 제가 항상 있는 곳. 네, 근데 그런 곳에서 항상 이렇게 있으면 가끔씩 그 barangay 분들 아시죠? 네, 지역 barangay, 그 경찰 같은 역할 좀 하면서 지역 단속도 하면서 그런 분들, 이제 한국 분들이 핸드폰을 잃어버리면, 네, 그분들한테 가서 신고를 해요. 이제 그분들이 한국 분을 데리고 저한테 와요. 어쩔 때는. 항상은 아닌데 한 3번 정도 그랬어요. 그럼 이제 통역해드리는 거죠, 한마디로. 이제 이 한국 분이 뭐라고 하는 건지 물어보는 거죠, 저한테. 이제 기억에 남는 한 분은 제가 알기로 한국에서 좋은 회사 다니고 막 그런 분이에요. 지갑형 핸드폰이었는데 핸드폰을 잊어버려도 되니까 그 지갑을 찾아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기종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제 생각에 뭐 S6, 7 이런 게 고급일 시절일 거예요, 아마.
그런 핸드폰이 같이 도둑질하는 꼬맹이를 잡았어요. 마침 또 barangay에서. 그래서 알고 봤더니 핸드폰이 메포몰이나 젠나몰로 이제 팔려 나가나 봐요. 핸드폰 이게 훔친 게. 근데 정말 어이없는 게 그 당시 때 보통 한국 분들이 잃어버리는 핸드폰들 보면 여기서 시세가 막 2만 페소, 2만 5천 페소 정도 하는 고급폰이에요. 대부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현지 몰에 갖다 팔아도 2만 페소는 주는 그런 핸드폰들. 근데 막 꼬맹이들이 가져가면 얼마에 그 매입하냐고 하니까 6천 페소에 매입했대요. 6천 페소. 팔려면 팔고 말려면 말아라. 훔친 거지 않냐. 뭐 이렇겠죠. 당연히. 그래가지고 그 출처를 알 수 없냐 하니까 이제 잡아떼는 거예요. 거기서는. 이제 그때 젠나몰 3층 어느 가게였는데, 아, barangay랑 같이 가도 잡아떼요. 답이 없어요. 자기는 안 샀다. 계속. 근데 저는 이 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거짓말 하는 것 같았어요. 제 생각에는 눈빛을 보면 좀 알거든요. 특히 필리핀 사람들은 거짓말 할 때 얼굴에서 티가 팍 나거든. 이 부분 많이 공감하시죠? 그래서 절대 안 샀다. 그런 적 없다. 이 꼬맹이들 모른다. 뭐 이렇게. 근데 이분이 너무 그게 중요한 명함이랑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 이거예요. 지갑에. 그래서 어떻게든 그걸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 이제 그게 끝나고 이제 그분이 저한테 연락이 오셨어요. 제가 그때 핸드폰 장사를 했었거든요. 핸드폰 장사라고 하면 좀 거창한데 그냥 이렇게 소일거리로 했어요. 핸드폰을. 그 잃어버리신 분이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갖고 있는 폰 중에 제일 좋은 게 뭐냐. 그랬더니 12,000페소짜리 하나 있다. 그랬더니 구글로 연동을 해서 일단 회사 일도 중요한 일을 봐야 된다고 하나 갖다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마침 그때 제가 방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침대 모서리를 발로 걷어차가지고 이 새끼발가락이 휘었었어요. 쩔뚝쩔뚝 하면서 못 나오고 있었어요, 집에서. 조금만 움직이면 확 결리는 거 있죠. 막 쭉 전기 오듯이. 야, 이것 때문에 한국 갈라 했다니까요. 잘못했는 줄 알고. <laughs> 근데 급하다고 막 연락이 와가지고 그때 제가 오토바이 타고 다녔어요. 조그만 거. 그 쩔뚝쩔뚝 하면서 오토바이를 타고 한쪽 엉덩이만 이렇게 거쳐가지고 그리고 또 오토바이가 덜컹덜컹 되면 막 더 아픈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 분께 방문을 해서 호텔로 그래서 이제 핸드폰을 이렇게 팔고 그러고 왔어요. 그분이 명함을 주시면서 한국에 와서 꼭 한번 연락 달라고 했는데 제가 이제 한국 오래 안 갔고 명함도 잊어버렸어요. 혹시나 이 영상 보시게 되면 꼭 연락 주세요. 그리고 이제 lock이 걸려 있잖아요. Lock이 걸려 있으면 이제 컴퓨터에 연결해서 나름 잘 풀어요. 그 rooting이라고 하나?
하여튼 기술 좋더라고 은근히. 근데 이제 못 푸는 거는 또 그린힐로 보내. 마닐라 그린힐이라고 용산 전자상가 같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 한국 분들한테, 그러니까 대부분 소매치기 하는 핸드폰들은 앙헬레스 몰로 가요. 대부분 거기에 이제 몰들 있잖아요. 핸드폰 판매하는 데도 쭉 있고, 이제 그쪽에서 다 거래가 이루어지더라고요. 뭐 당연한 거고, 제가 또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절대 뒷주머니에 핸드폰 꽂고 다니시면 안 되고, 앞주머니도 그 헐렁헐렁한 옷은 아예 뭐 절대 거기다 놓으면 안 돼요. 가방도 항상 앞으로 매셔야 되고 X자로. 이 한국에서 이제 필리핀 놀러 오시면 마음이 들떠가지고 풀어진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그리고 한국이 너무 안전하기 때문에 그 안전불감증이라고 하나? 자동으로 이렇게 경계를 안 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없어져요. 한순간에. 잠깐 사이에 없어져요, 진짜로. 정말 더 좋은 건 중고로 저렴한 핸드폰 들고 오시는 게 좋은 거는 호텔에다 놓고, 그리고 돈도 항상 어지간하면 담배 피시지 않는 분들은 가방 필요 없이 서양 분들처럼 간단하게 가방 안 메고 나오시는 게 더 좋아요. 오늘 쓸 돈만 딱 갖고 나오시는 거죠. 잃어버릴 돈이 없으면 무서운 거 없어요, 여기는. 원래 강도한테 돈 안 주려고 반항하다가 사고 나는 거니까 대부분. Grab? <laughs> Mahina o malakas ngayon season?
Mahina, parang mahina ngayon.
Mahina. Kasi konti lang ano yung 'di ba foreigner dito, mahina.
Kahapon, malakas.
Ah, oo. Kasi 'di ba Valentine? Oo. <laughs>
Parang traffic, sobra.
Oo nga. Ngayon, traffic na ngayon.
Traffic na.
Kahit nakamotor ganun din. 동생 집에 커피 먹으러 왔어요. 어휴, 개판이구만 그냥. 제발 그 조심하셔가지고 놀러 오셔서 막 잊어버리고 소매치기 당하고 이런 거 없었으면 좋겠어요, 한국 분들. 예전에 한참 소매치기 위험할 때 이제 한국에서 파견된 그 Korean desk라고 있었잖아요. 항상 이게 순찰 돌고 막 그랬을 정도, 매번 그러니까. 특히 그 시크릿 가든이나 코코모스 그쪽 주변, 제가 그쪽에 항상 앉아 있었거든요. 그 무슬림 장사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앉아서 놀고 있으면 이제 그쪽으로 왔었죠. Barangay 사람들이 핸드폰 잊어버린 사람들 데리고 와가지고 진고 어디 있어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막 얘기하고. 아마 언젠간 제 채널이 조금 더 커지면 그분들도 보실 거예요. <laughs> 예, 저 보시면 저기 꼭 댓글 남겨주세요. 한국 가면 순댓국 사달라고 갈게요. <laughs> 아, 조금 무거운 주제인데 정말로 안 그랬으면 좋겠어. 막 자꾸 이렇게 날치당하고 막 우리나라 사람들 너무 안전한 나라에서 오니까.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